출입통제 관리 프로그램에서 인증번호 입력 후 사원별 카드번호 연결하면 KT텔레캅과 연동해서 출퇴근 기록이 가능합니다. 제일 먼저 eCount에서 인증번호를 생성해서 KT텔레캅에 입력해야 되는데요. 인증번호는 관리, 근태관리, 출퇴근 사원에 출퇴근 기록부 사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하단에 외부 시스템과 ERP 연동을 클릭하여 KT텔레캅을 클릭 후 인증번호 생성을 클릭합니다. 번호를 복사한 다음 KT텔레캅에 입력해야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매뉴얼 화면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외부 시스템과 연동하는 방법을 클릭하면 KT텔레캅 연동 매뉴얼이 나타납니다. 해당 매뉴얼을 클릭하여 첫 번째 KT텔레캅 설정부터 살펴보면 제일 먼저 출입통제관리 프로그램을 클릭한 다음 관리자 메뉴, 프로그램 설정에 ERP DB 연동 서비스의 eCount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아까 전에 eCount에서 복사했던 인증번호를 eCount 자동 연결 설정을 클릭하여 키값에 입력합니다. 출퇴근 기준이랑 전송 시간, 근무일을 선택한 다음 저장을 클릭합니다. 정확한 전일 근태 전송을 위해서는 출퇴근 기준 시간을 새벽 3시 정도로 설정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설정이 끝났다면 출입통제관리 시스템에 있는 직원의 사원번호를 eCount와 연결시켜야 되는데요. 출입통제관리 시스템에서 관리에 사용자 관리, 직원의 사원번호를 복사합니다. 이렇게 복사한 사원번호는 ERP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서 출퇴근 기록부 사원의 하단에 카드번호 연결을 클릭하여 카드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입력 후 저장을 합니다. 자료가 많은 경우는 자료 올리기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카드가 연결이 되었다면 하단에 데이터 가져오기를 클릭하여 서치에서 날짜를 지정 후 검색을 합니다. 해당 자료를 저장한 다음 출퇴근 현황에서 검색을 하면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매뉴얼에 보면 해당 3번 화면이 데이터를 가져오는 자료고 4번 화면이 출퇴근 기록을 가지고 온 데이터입니다.